브레이크 수명을 반토막내는 위험한 습관 6가지. 안녕하세요. 운전대 잡는 모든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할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의 안전과 직결되는 브레이크 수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브레이크 수명을 반토막내는 아주 위험한 운전 습관 6가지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실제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무심코 저지르기 쉬운 실수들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먼저 브레이크는 자동차의 제동 기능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안전 부품 중 하나입니다. 브레이크 패드의 평균 수명은 보통 64,000km 정도라고 알려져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평균치일 뿐 운전 환경이나 운전 습관에 따라 그 수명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브레이크의 수명을 좌우하고 나아가 우리의 안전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위험한 습관은 바로 엔진 브레이크 미사용입니다. 특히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 페달에만 의존하는 운전 습관은 브레이크 패드에 엄청난 과부하를 줍니다. 내리막길을 주행할 때는 지속적으로 브레이크를 밟게 되는데 이로 인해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에 엄청난 마찰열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과열된 브레이크는 제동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베이퍼 락 현상이나 페이드 현상을 초래할 수 있고 심하면 브레이크 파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장거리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만 사용하다가 결국 제동력을 잃고 큰 사고로 이어진 경우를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기어를 저단으로 변경해서 엔진의 저항력을 이용하는 엔진 브레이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엔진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패드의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비상시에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안전한 운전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잦은 급출발 및 급정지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습관에 해당될 텐데요. 급출발과 급정지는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의 마모를 가속화하는 주범입니다. 특히 급정지 시에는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 사이에 엄청난 마찰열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열로 인해 부품의 변형이나 심지어 균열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호가 바뀌자마자 맹렬하게 가속하고 다음 신호등 앞에서 급정거하는 운전을 반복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이런 운전은 브레이크 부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극대화하여 수명을 단축시키는 것은 물론 연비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부드럽게 가속하고 미리 예측하여 서서히 감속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브레이크 수명 연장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이는 타이어 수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습관은 왼발 브레이크 사용입니다. 자동 변속기 차량을 운전하는 분들 중 왼발로 브레이크를 밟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변속기에 과도한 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 오른발은 가속 페달, 왼발은 브레이크 페달을 각각 전담하다 보니 무의식적으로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을 동시에 밟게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차량의 토크 컨버터와 클러치에 불필요한 마모가 발생하고 결국 변속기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정비소에서는 왼발 브레이크 습관 때문에 변속기 문제가 발생하여 수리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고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라도 오른발 하나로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을 모두 조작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습관은 긴급 상황에서도 오작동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은 클러치 위에 발 올리기입니다. 수동 변속기 차량을 운전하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요. 클러치 페달 위에 발을 계속 올려두거나 신호 대기 중에도 클러치를 밟은 상태로 멈춰있는 습관은 클러치 디스크와 압력판의 과도한 마모를 유발합니다. 클러치는 동력을 끊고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데 발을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미세하게 클러치가 반쯤 연결된 상태가 되어 마찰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클러치의 수명을 현저히 단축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클러치 교체 비용이 만만치 않다는 점을 고려하면 신호 대기 중에는 기어를 중립으로 바꾸고 클러치에서 발을 완전히 떼는 것이 현명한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한 습관은 과속 방지턱을 속도 줄이지 않고 넘기입니다. 과속 방지턱은 말 그대로 속도를 줄이기 위해 설치된 시설입니다. 그런데 속도를 줄이지 않고 과감하게 넘어가면 차량의 서스펜션과 휠 정렬에 심각한 무리가 갑니다. 강력한 충격은 림을 휘게 만들거나 댐퍼를 손상시킬 수 있고, 이는 곧 타이어 편마모나 차량 쏠림 현상으로 이어져 궁극적으로 브레이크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제동 시 차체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속도를 줄여서 부드럽게 통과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차량 전체의 수명과 안전을 위해 중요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경사로 주차 시 사이드 브레이크 미사용입니다. 경사로에 주차할 때 사이드 브레이크를 사용하지 않고 파킹 기어에만 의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 차량의 모든 하중이 변속기의 파킹 기어에만 걸리게 되어 변속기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 특히 무거운 차량일수록 그 부담은 더욱 커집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무리가 가해지면 파킹 기어가 손상될 수 있고, 이는 나아가 변속기 전체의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사로에서는 반드시 기어를 파킹에 넣은 후 사이드 브레이크를 확실하게 채워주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차량이 더 안전하게 고정되도록 바퀴를 연속적으로 돌려놓는다면 더욱 완벽한 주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브레이크액 관리 소홀, 무거운 짐을 싣고 주행하는 습관, 차량이 완전히 정차하기 전에 기어를 변속하는 습관 등도 브레이크와 차량 전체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브레이크액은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교체해야 하며 불필요한 짐은 차량에서 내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이 완전히 멈춘 후에 기어를 변속하는 것도 변속기를 보호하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결론적으로 브레이크 수명 연장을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팁을 실천해야 합니다. 첫째, 정기적인 브레이크 점검을 통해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둘째, 급가속과 급감속을 피하고 항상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합니다. 셋째, 내리막길에서는 엔진 브레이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넷째, 차량에 불필요한 짐을 싣지 않고 브레이크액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교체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올바른 운전 습관은 브레이크 시스템뿐만 아니라 차량 전체의 수명을 연장하고 궁극적으로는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위험한 습관들을 반드시 개선하시고 안전하고 현명한 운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